은퇴한 남편과 3,000원 커피 때문에 황혼이혼합니다.
당신 커피 사 먹은 거야? 이 여자가 미쳤네. 돈이 썩어나. 집에서 마시면 되지.
남편은 골프채 하나에 300만 원을 쓰면서 제 3,000원 커피는 낭비라 했습니다. 남편 은퇴 후 생활비는 줄었고 치약 하나도 허락을 받아야 했습니다. 심지어 손주 돌잔치날 파마하려는 저에게
그런데 돈을 왜 써? 대충 묶어.
이런 대답이 돌아왔습니다. 어쩌다가 만난 친구와의 점심 식사에 2만 원을 썼다가 끝도 없는 잔소리가 이어졌고 저는 점점 인간관계가 좁아졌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시누이가 말했습니다.
오빠 덕에 골프채 풀세트로 맞췄어요. 350만 원짜리예요.
제게는 3,000원 커피도 아까워하던 사람이 동생에겐 수백만 원을 썼습니다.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 무너졌습니다. 저는 가방에 통장과 서류를 챙겨 딸 집으로 향했습니다. 모든 사정을 들은 딸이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.
엄마, 이제 엄마 인생 살아. 그래도 돼.
우리는 변호사를 찾았고 남편의 전화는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. 법정에서 남편은 외쳤습니다.
내가 다 벌었고 저 여자는 한 게 없어요.
함께 벌고 모은 거지. 내가 왜 한 게 없어?
결국 집은 매각됐고 저는 작은 집으로 옮겼습니다. 요즘엔 종종 낮에 친구를 만나 카페에서 3,000원짜리 커피를 즐깁니다. 남편은 시누이에게 기대려다 거절당했고 결국 혼자 남았습니다. 늦은 밤 제게도 전화를 걸어왔지만 저는 조용히 차단했습니다. 저 혼자서도 잘 살아갈 수 있겠죠? 저희 앞날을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해주세요.